우리 회사가 백지 상태가 되고 다시 벽돌을 하나하나 쌓아 올린다면 정말 정말로 중요한 일이 뭘까? 이 질문을 하셔야 됩니다. 지난 한 달 동안에 제가 가장 많이 했던 고민이 뭐냐? 가인지 컨설팅 그룹이 아무것도 안 한다고 전제하고 책상 위를 다 치웠어요. 싹 치워버렸어요. 다 비켜 치웠어요. 그런 다음에 저 밑에 떨어져 있는 수많은 일들이 있죠. 그 일 중에서 이건 진짜 중요해. 딱 하나 집어가지고 책상 위에 올려놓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일이 뭔지 아세요? 언더백 기업의 장점이 뭡니까? 중앙에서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분산된 자율성이잖아요. 내부 자원만 고집하지 않고 다양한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맺는 게 언더백 기업의 강점이죠. 그리고 어때요? 기술 기반으로 다양한 시도를 해보는 것. 그리고 가장 중요한 목적 중심의 유동성이죠. 고정된 부서가 있습니다. 대기업이 되면 고정된 부서 중심의 이기주의가 아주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언더백 기업은 어때요? 부서 이기주의 안 중요하죠. 경우에 따라서 부서도 자주 바꿔요. 뭐가 핵심이에요? 해결해야 될 문제 관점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경량화로 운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야만 하고요. 오늘은 제가 총 5가지의 컨셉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경량화 조직이 가지고 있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뭐예요? 관리자 없는 조직 만들기, 리스크를 관리하면서 혁신 지속하기, 인력을 늘리지 않고 서비스 규모 키우기, 기능 중심 조직의 경직성 해결하기, 내부 역량의 한계 극복하기. 이게 뭐예요? 경량화해내는 조직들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입니다. 중견기업, 대기업, 글로벌 기업들은 이런 방향을 크고 작게 계속하면서 갔기 때문에 안 망하고 가는 겁니다. 대기업이라고 해서 그냥 과거의 영광 가지고 시장 지배력 가지고 그냥 가는 게 아니에요. 다 위험해졌습니다. 그 위험해진 것을 혁신하고 혁신하고 혁신해서 지금 오랫동안 가고 있는 거죠. 우리가 배워야 될 부분이 대기업에 많이 있습니다. 경량화 제1의 법칙. 첫 번째, 인재 밀도입니다. 이런 변화를 시행해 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인재로 채워야 됩니다. 일 잘하는 사람, 일 열심히 하겠다고 하는 사람으로 채워야 돼요. 일은 많은데 맨날 시간이 없어요. 짧게 일하면 결과도 부족하지 않을까? 일은 많이 하는데 생산성은 낮은 대한민국 국가별 노동 생산성, 한국 노동 생산성 무지막지하게 낮습니다. 이거 개선해야 됩니다. 직원 30명인 조직과 직원 7명인 조직, 어디가 더 좋은 조직일까요? 어디가 더 강한 조직일까요? 지금은 이제 생각이 달라지고 있는 겁니다. 직원 3명인 회사가 매출 300억 하는 데도 있어요. 직원 300명인 회사가, 직원 100명인 회사가 100억 하는 회사도 있습니다. 달라요. 사람이 늘어나면 생기는 문제가 있죠. 회의만 늘어나죠. 혼자 하는 게 제일 편하죠. 이건 제가 설명 안 드려도 알 거예요. 조직이 커질수록 의사결정도 늘어나죠. 대기업에서는 사람들이 그냥 엄청 느리게 움직이는 거냐? 아니에요. 개별적으로는 탁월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미팅해야 되고 컨펌 받아야 되고 컨펌 받으면서 생각이 또 보완돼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의사결정이 늘어져요. 규모가 커질수록 고려해야 될 것들도 늘어나죠. 가장 좋은 커뮤니케이션은 그 12명 이내에서 일어나고 12명을 초과한 커뮤니케이션은 아예 일어나지 않는 게 좋다. 뭔가 진행하려면 그 12명 이내에서 그냥 다 되도록 해야 된다. 이게 바로 그 유명한 피자 두 판의 법칙이자 동시에 무커뮤니케이션의 커뮤니케이션이죠. 가장 좋은 커뮤니케이션은 커뮤니케이션 할 필요가 없는 상태가 되어 있는 것이다. 그렇죠. 근데 언더백 기업은 어때요? 이제 직원 한 30명만 돼도 어떤 실무자가 뭔가 하려 그러면 회의를 회의를 그냥 막 해야 되죠. 대리님한테 이야기해야 되고 팀장님, 본부장님, 사장님까지 모든 걸 다 이야기해야 돼요. 안 할 수 있습니까? 해야죠. 그러다 보니까 회의가 낭비라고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떤 이야기냐.
경량화 조직이라고 하는 거. 가장 1번은 인재 밀도를 높여주는 것이다. 이 이야기예요. 넷플릭스가 평범한 직원, 그냥 보통인 직원이라는 의미입니다. 잘라버리죠. 키퍼 테스트 하잖아요. 모든 사람들이 반드시 최고의 퍼포먼스를 내야 된다. 자, 잘 들어보십시오. 넷플릭스가 인재 밀도라는 단어를 우리에게 대중화시켜준 규칙 없음이라고 하는 책에서 나와 있는 이야기잖아요. 1번, 최고의 인재가 모여 최고의 성과를 낸다. 열심히 하는 것보다 잘하는 것이 중요하다. 직원들에게는 자유를 허용한다. 쓸데없는 규칙을 없앤다. 통제가 아니라 맥락을 전달한다. 자, 칠판으로 가서 한 가지 얘기해드리고 돌아오겠습니다. 조직도 자유롭게 구성원들이 일할 수 있도록 해주려면 자유를 주기 위해서는 대전제가 뭐냐면 인재 밀도예요. 그런 사람들로 구성원들을 모아놔야 됩니다. 여러분들 사회적 동조 효과 엊그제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5명이 있는데 그 5명이 건강한 사과를 먹고 있어요. 한 명이 썩은 사과를 들고 있어요. 그러면 그 썩은 사과의 영향력이 다른 사람들에게 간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경영자는 조직 내에서 인재 밀도를 높여주는 것이 1번 순서예요. 그리고 그 다음이 뭐예요? 상호 피드백이죠. 선샤인의 원칙. 넷플릭스는 선샤인의 원칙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빛을 비추는 거예요. 모두에게 비춰요. 빛이 오다가 다른 사람 비켜가고 그런 거 없잖아요. 모든 것을 모두에게 노출합니다. 가능한 많은 것을. 그래서 미국에서 일어나는 회의를 한국에서 아무런 상관없는 사람들도 온라인으로 참여할 수 있게 해주고 막 그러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이 규칙 없음이죠. 이렇게 되면 어때요? 이렇게 되면은 경량 조직이 되는 겁니다. 지휘, 통제, 관리, 규정. 이거를 없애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규정이 생기니까 관리해줘야 되고 관리자가 생기니까 지휘명령 체계 만들고 통제 체계를 만들게 돼 있는 거예요. 이 길을 가지 말자는 거예요. 인재 밀도를 높여서 이 사람들은 굳이 검사하지 않아도 자기의 책임과 역할을 다 할 거야. 그리고 상호 간의 피드백을 높여주어서 상호 간의 긍정적 시너지 나오게 해줘야 돼. 인재들은 인재를 알아봐. 그러니까 상호 촉진적 역할을 할 거야. 마지막으로 규칙 없음을 만들어줘서 그들이 최대한의 자율성을 가지고 일하게 해줘. 우리가 어렵게 만들어 놓은 이 게임의 룰을, 이 engagement를 깨는 놈이 있다면 바로 잘라버려. 그 사람은. 키퍼 테스트를 해가지고 우리가 어렵게 만들어 놓은 이 시민사회의 원칙이 있는데 이 사람이 안 지켰어. 20배 벌금 때려. 이 가는 겁니다. 원리가 그래요. 원리가. 넷플릭스 소수 정예의 원칙이죠. 직원들 300명 또 정리해고했다. 직원에게 주는 최고의 포상은 바로 탁월한 동료다. 최고의 복지는 동료다. 최복동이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뭐 넷플릭스의 경우 우리가 실제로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이 가치다. 높은 퍼포먼스, 자율과 책임, 통제가 아닌 맥락, 강하게 연결되어 있지만 느슨하게 짝지어라. 동종업계 최고 대우의 임금을 줘라. 승진과 자기개발을 철저하게 해줘라. 나간다고 한다면 붙잡을 만한 사람인가? 이게 키퍼 테스트입니다. 여러분들 머릿속에 상상해 보세요. 함께하고 있는 동료들 있죠? 이 친구가 퇴사하겠다고 사직서 들고 왔어. 은근히 기분 좋을까? 아니면 아쉬울까? 그거 해봐라. 아니라고 한다면 함께 대화해라 해요. 개선하고 개발할 수 있는지 먼저 보고 그것도 안 된다? 그러면 이제 내보내라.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사실은 내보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제 이야기의 포커스는 해고해라 말아라 그 이야기가 아닙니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최고의 퍼포먼스를 낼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된다. 그 포커스로 지금 여러분들이 들으셔야 됩니다. 이 넷플릭스의 최복동을 가장 적극적으로 활용한 기업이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토스죠. 최복동이라는 말 자체를 만들었으니까요. 사람들은 자신보다 뛰어난 사람과 일하고 싶어하죠. 예, 가인지 캠퍼스에 들어가 보시면 고객이 미래를 만든다. 지난 가인지 컨퍼런스에서 토스의 HR 총괄 책임자가 와서 강연해 준 거 있습니다. 꼭 보시길 바라고요. 내 뒤를 맡을 동료가 있는가? 저는 한없이 긴장시키게 만드는 동료가 최고의 동료라고 생각해요. 동료 눈치를 보는 거예요. 내가 조금이라도 대충하거나 내가 조금이라도 시간을 늦추거나 그러면 내 동료가 딱 바로 봐. 바로 눈치를 채. 내가 실수했는지 늦게 했는지 품질이 좋은지 내가 최선을 다했는지 아무도 몰라. 내가 못해도 아무도 몰라. 그런 조직이 아니라 내가 살짝 긴장을 풀면 내 동료들이 금방 알아. 그런 사람들이랑 일해야 내가 발전한다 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팀에 어떤 걸 기여할 수 있는지 고민하게 되는 거죠. 최고의 팀이 어때요? 마이클 조던과 일했던 농구팀 있죠? 농구팀들 그 5명은 마이클 조던과 한 경기를 뛰면서 내가 조금이라도 속도가 느리거나 딱 봤는데 어느 포인트가 있었는데 공을 주지 않으면 끝난 다음에 조던이 와가지고 바로 이야기했다 하죠. 너 연습 제대로 했냐? 너 연습 안 하더니 오늘 좀 퍼포먼스가 다르더라? 바로 이야기했다 그러죠. 그러니까 금방 정신 바짝 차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농구 선수라고 한다면 이런 팀에 들어가서 일해보고 싶은 거잖아요. 조직도 똑같습니다. 경량화 제1의 법칙, 인재 밀도를 높이는 겁니다. 2의 법칙, 조직 경량화입니다. 우리나라는 이미 2025년에 만 30원이었죠. 2026년에는 만 120원입니까? 좀 더 올랐습니다. 최저임금 부담도 많이 늘어났고요. 기업들의 약 77%가 인건비 때문에 신규 채용 부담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과거에 쌌던 것들이 비싸지는 것 중에서 이 보멀 효과, 가끔 제가 예를 듭니다만 근로자들의 임금이 생산성보다 빠르게 높아져서 그 산업의 상품 가격이 계속 비싸지는 현상이다. 이 주로 공산품들은 가격이 제일 점점 싸지는 형태로 일어납니다. 그러나 인적 기반의 제품들은 비싸지는 방향으로 이동해요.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AI가 등장했기 때문에요. 앞으로도 뭔가 AI 기반으로 해서 좋아지는 산업군들은 가격이 계속 싸질 겁니다. 아마 싸질 거예요. 근데 반대로 AI 기반으로 일하지 않고 계속 사람이 일하는 기반의 서비스들, 그거는요 앞으로도 계속 비싸져요. 뒤집어서 말하면 저와 여러분들 유럽 갔을 때 어때요? 미국 갔을 때 어떻습니까? 보일러 수리하러 오는데 뭐 20만 원 든다고 그러고, 뭐 전기 고치러 오는데 뭐 30만 원 든다고 그러고 깜짝깜짝 놀랐습니다. 그거. 그러면은 미국에서 오랫동안 사셨던 분들이 뭐라고 그럽니까? 아이고 여기는 선진국이어가지고 사람 쓰는 일이 제일 비싸요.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게 보멀 효과거든요. 사람이 작동해야 서비스가 돌아가는 그쪽 영역은 계속 비싸져요. 사람이 안 들어가고 자동화되고 AI화되고 제조업화되는 쪽은 싸집니다. 뒤집어 보면 어때요? 저와 여러분들의 비즈니스가 보다 많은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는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된다고요? 자동화할 수 있는 방향으로. 사람을 계속 써요. 그러면 그 사람 쓰는 일은 비싼 일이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법무법인, 컨설팅법인, 노무법인, 회계법인 이런 쪽으로 간다. 그러면 저 그건 박수 쳐드리겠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부가가치를 안 느끼는데 나는 그 일을 해내는데 사람이 많이 들어. 여기서 mismatch가 오고요. 이런 비즈니스가 어렵다는 이야기예요.
사람은 많이 쓰는데 생산성은 낮은 산업 어렵습니다. 이거 어려워요. 인건비를 들였다면 이제는요, 더 큰 가치를 만들어내야 됩니다. 우리나라가요, 서비스업 상대 노동 생산성 추이를 보면 건설업 대비로 OECD 평균은 85%인데 한국은요 53%밖에 안 나와요. 무슨 말이냐면 사람을 갈아 넣어가지고 일은 하는데 돈은 못 번다, 그 말이에요. 그 중에 대부분은 사실 지금 자영업자분들이 차지하고 있는데 사람을 갈아 넣던데 부가가치는 적어요. 이런 게 아직도 우리나라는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비즈니스가 저부가가치 산업에 머물러 있으면서 노가다성 업무를 하는 것이 아니라 투자 대비 수익률이 높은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이동해야 되고, 이것은 우리가 다른 말로 레드오션에서 블루오션으로 이동해라, 이런 이야기도 하고, 자본 수익성이 높은 일을 해라, 이런 일도 합니다. 어려운 이야기니까 쉬운 이야기 해보자면 의자 산업을 예를 들어보죠. 가장 저부가가치면서 사람 많이 쓰는 조직이 뭐예요? 네, 저 파주 어딘가에서 글로벌 브랜드가 어떤 의자를 만들었어요. 그럼 얼른 하나 사다가 가서 분해 조립 해보면서 이렇게 만들었네 하면서 비슷하게 만들어서 파는, 이게 이제 가장 인건비 베이스 노가다 산업이죠. 그보다 살짝 좋아지면 내 브랜드 하나 갖는 겁니다. 이케아 거 하나 가져왔습니다. 내가 독특한 아이템 만들어가지고 이 아이템으로 고객을 만나는 거예요. 그보다 조금 좋아지면 고객을 이끌 수 있는 프리미엄 브랜드 되는 거예요. 그보다 조금 좋아지면 고객에게 솔루션을 제안하는 브랜드가 되는 겁니다. 요 정도만 가도 언더백 기업에서는 훌륭하죠. 시리즈하고 한샘 가져왔습니다만 이런 기업들은 사실은 뭐 중견기업이다, 이렇게 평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고부가치 산업이 있죠. 나는 의료 대 전문 산업이다. 의료 기술이 접목된 의자를, 치료대를 만드는 산업으로 이동한다. 이게 뭐예요? 고부가치 산업이죠. 의자 산업을 본다 하더라도 저부가가치 인건비 베이스의 노가다 산업도 있지만 고부가가치의 전문 기술업도 있다는 거예요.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이동해야 돼요. 문제는 리더십이죠. 경영자가 차별화된 정보 수집을 바탕으로 영업의 선두에 서고 고객들의 니즈를 발견을 해서 이렇게 가야 돼 라고 방향성을 잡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고부가가치 업무라고 불러요. 최근에는 그것을 RPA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Robotic Process Automation이죠. 로봇 처리 자동화, 업무 처리 자동화죠. 인간이 반복적으로 처리했던 단순한 업무를 로봇 소프트웨어가 자동화해주는 솔루션으로 이동하는 겁니다. RPA 구조도고요. 노동 집약적 업무, 작업 기간이 긴 업무, 향후 몇 개월 동안 변화가 없을 업무, 수작업 공유가 많아서 오류에 취약한 것, 구조화된 데이터를 기초로 이루어지는 것, 이미 표준화돼가지고 변수가 없는 것, 규칙 기반 업무, 프로세스, 체크리스트 이런 거 있죠. 이거 다 RPA 대상입니다. 자동화 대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AI가 우리에게 주는 현실적인 가장 큰 효익은 뭐냐? 뭐 여러분 챗GPT, 제미나이, 퍼블렉시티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게 뭔지 아세요? 업무 자동화입니다. 내가 반복적으로 하는 거 여기다 걸어두면요 자동화돼요. 저희 AI 컨설팅 센터를 만들어가지고 올해 1년 동안 열심히, 올 여름부터 열심히 여러분들 도와드렸잖아요. 다 뭐 했습니까? 리뷰 분석 자동화, 재고 파악 자동화, 재무 분석 자동화, 물류 자동화, 그 다음에 상세 페이지 및 SNS 글 올리기 자동화. 다 요런 거였어요. 요런 거 현장 가서 많이 해드렸습니다. 저희 컨설턴트들이. 뭐예요? RPA입니다, 이게. 그리고 그거 하느라고 인건비 쓰지 말고 사람들은 그거는 자동화를 돌려놓고 AI한테 일 시켜놓고 사람들은 뭐 해라? 고부가치 일로 이동해라. 바쁘다고 못했던 그 일 해라. 그 이야기예요. 정말 중요한 게 뭐겠어요? 경영자 여러분들이 연말이고 경영계획 수립할 단계잖아요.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 회사가 지금 백지 상태가 되고 다시 벽돌을 하나하나 쌓아 올린다면 정말 정말로 중요한 일이 뭘까? 이 질문을 하셔야 됩니다. 저도 지난 한 달 동안에 내년도 경영 전략은 저희 거의 수립을 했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에 제가 가장 많이 했던 고민이 뭐냐? 가인지 컨설팅 그룹이 아무것도 안 한다고 전제하고 그냥 책상 위를 다 치웠어요. 싹 치워버렸어요. 그냥 다 비켜 치웠어요. 그런 다음에 저 밑에 떨어져 있는 수많은 일들이 있죠. 그 일 중에서 이건 진짜 중요해. 딱 하나 집어가지고 책상 위에 올려놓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일이 뭔지 아세요? 비전 워크샵이더라고요. 비전 워크샵. 저희가 1년에 비전 워크샵을 한 200번 이상 하거든요. 이제 언더백 기업을 위한 비전 워크샵은요, 저희가 뭐 압도적으로 제일 많이 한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하고 가인지가 딱 하나 한다. 그러면 아마 비전 워크샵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거 맡고 있는 책임자에게 내년도에 비전 워크샵 우리 600번 하자. 이런 이야기 했어요. 그리고 이거 하시는 분들 최고로 만족하게 해드리자. 그리고 비전 워크샵은 워크샵으로 끝나지 않고 실제로 실행돼가지고 그 기업이 실제로 매출이 10배 이상 좋아진 회사 몇 개 만들자. 뭐 이런 이야기를 제가 했습니다. 그게 기분 좋더라고요. 아, 맞아. 이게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거지. 이게 효과도 제일 높고 현장에서도 반응도 제일 좋고 우리도 굉장히 보람있게 하는 거지 했어요. 그런 다음에 쓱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지? 백지로 만든 다음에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지? 하고 쓱 들어가지고 올렸습니다. 올렸습니다. 이거네. 이게 더 중요하네. 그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놀랍게도 아침 방송이었습니다. 아침에 제가 여러분들을 만나가지고 하루에 뭐 1000명 이상씩 이렇게 라이브로 이렇게 보시고 나중에 보신 분들이 더 많죠. 그렇게 하는 일인데 그게 가인지 컨설팅 그룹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에 부합하더라고요. 저희가 뭐예요? 비즈니스는 사랑이고 경영 지식을 대중화시켜서 일부 소수의 대기업 그리고 중견기업 정도 됐을 때라야만 컨설팅 회사의 지식과 노하우를 접촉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다. 방송만 들으면 매일 아침에 김경민이라는 사람이 계속 이야기하는 거죠. 계속 이야기해요. 그리고 그 내용이라고 하는 것이 컨설팅 회사의 내용을 그대로 전달해 주는 거, 그거 좀 경험해 보게 해주자. 그게 아침에 제가 여러분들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게 이제 뭐 여러분들이랑 이야기하고 싶은 건데.